안 쓰고 말지 내가. <laughs> 수리비가, 수리비 아깝잖아요. 삼, 이, 자, 안 불려? 아, 맞다. 이거 대상자 나가세요, 에이케이님. 좌우로 빠져요, 좌우로. 미친 척하고 뒤로 빠지지 마시고, 뒤로 빠지면 다 맞아요. 이 조 가시고요. 일 조, 이 조 안 불러드릴게요. 아, 알아서 가세요. 자, 분쇄기한테 도트만 좀 가면, 도트. 자, 일 번 호노 주, 쓸 거예요, 신규님. 자, 일 번 호노 지금 치토 올렸어요. 다음에 그 히람님이 흡선 쓸 거예요. 그 망구님 제집사기 쓸 거예요. 이번에 제집사기까지. 레드필드님 혹시 그, 자, 지금 제집사기 호노 암사님 흡선 몇 조예요? 레드필드님? 이 조에 어, 영어도정님 가요. 이 조에 영어도정님. 지금, 지금 가야 돼요, 지금. 양꾼님 혼자 하나? 분쇄기 나왔어요, 분쇄기. 탱커님 분쇄기. 분쇄기. 분쇄기 맞아 죽는다. 분쇄기. 신금님 전발, 헤드님 해줘요. 자, 이번에, 저기, 누구지? 헤칼님 제집사기다고, 어, 술사님 스프리치도 쓸게요. 일 번 술사님.
어? 죽었네? 오중이라, 그냥, 그냥 녹네. 탱크님 오중이라. 자, 벨트 버려요, 이제. 벨트 버려요. 가지 마요. 아휴, 인장, 쑥가, 도화선, 쑥무마.